안녕하세요. 신디니트입니다. 어제 보여드린 이일구삼 번 두 가닥하고 이일구일 번 다섯 가닥하고 해서 오 밀리미터로 뜬 거잖아요. 이거 세탁을 한 걸 보여드릴게요. 예, 엄청 부드럽고 색상도 예, 고급스러우면서 예쁜 것 같아요. 여기에 들어간 그 이일구삼 번 있잖아요. 이 실이 되게 부드럽고 단단하게 이렇게 꼬여 있어서 예, 쓰기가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색상도 예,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릴 것 같은 색상입니다. 뭐 그레이색하고도 잘 어울릴 것 같고 아이보리나 예, 뭐 베이지 계열은 당연히 잘 어울리고 예, 좀 쓰기가 무난한 컬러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엄청 부드럽고 좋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예, 기존 캐시미어 모헤어 제가 떠서 세탁을 하고 이것도 건조가 된 상태거든요. 오 점 오 밀리미터로 떴고요. 이일공구 번 모헤어 모메 이일공구 번 캐시미어 모헤어입니다. 예, 이거는 그냥 그것만 한 가닥으로 뜬 거예요. 오 점 오 밀리미터. 요렇게만 떠도 예쁠 것 같아요. 색상도 산뜻하고 이거는 그 꼬부리 면사 있죠. 예, 오렌지랑 같이 떠봤습니다. 같은 오 점 오 밀리미터 바늘로 뜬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그냥 섞어서 떠도 예, 유니크할 것 같고 단독으로 떠도 예쁠 것 같고 부드럽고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이공구팔 번 이거 컬러 되게 좋아하시는데 이거하고 이일팔사 번 램술 있죠. 예, 그거 한 가닥하고 해서 육 밀리미터로 떴어요. 그러니까 요, 요거 이공구팔 번이 조금 두껍거든요. 예, 이거에 비해서 아마 약간 두껍고 털도 풍성할 것 같은데 예, 이렇게 같이 뜨게 되면 이렇게 나오고 그냥 단독으로 뜨셔도 되고요. 요거는 이제 제가 바닥 무, 바둑 무늬를 한번 떠본 거고 예, 포근포근하고 너무 좋습니다. 한 가닥씩 섞어서 떴어요. 세탁을 하게 되면 이렇게 더 부드럽고 포근포근해집니다. 감사합니다.